자, 이제 청사빠의 이화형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첫 판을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판 이어지겠습니다. 이화형은 올 시즌 삼 승 이 패, 오흥민 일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
아, 홍민 장사 같은 경우에 나이가 나이가 있으신지라 다치시면 이제 부상이 있으시면 회복이 쉽지가 않죠.
그렇죠. 아, 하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선수 생활을 함께 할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그 자기 관리에 뛰어난 건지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 이런 점은 모든 선수들이 본, 본받아야죠.
그렇죠.
그리고 계속해서 좋은 기량도 계속 보여주고 계십니다. 그냥 네.
네, 단순히 경기만 나오는 게 아니죠.
또 씨름의 희열에 또 참가를 해, 좋은 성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씨름의 희열에 또 나왔던 거고. 예,
많은 이 선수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는 오흥민 장사가 아닐까 싶습니다. 하지만 현재까지의 성적은 일 대 영으로 청사빠 이화형 선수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계속해서 두 번째 판 승부 이어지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그 변칙 기술을 또 펼칠 수 있는 오흥민 장사잖아요.
네, 또 장기전 상황에서의 경기도 또 상당히 뛰어납니다. 오흥민 장사가.
그렇죠. 자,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. 빠르게 맞붙었는데요. 이번에는 확실하게 처리하는 오흥민 장사 승부를 일 대 일로 돌리고 있습니다.
빗장거리, 빗장거리 기술로 마무리하면서 일 대 일이 됩니다. 두 선수.